자, 인테리어 조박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사전에 여기는 두 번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화재가 난 집이고, 그 다음에 전체 거실 천장을 도장으로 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벽지하고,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인테리어 하이엔드 공사, 고급 공사 같은 경우는 예산이 얼마나 나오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저희 조박사 회사 서부 아이디에서는 어떻게 가성비 있게 고급 공사를 하는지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Gotta be honest, gotta be real, 'cause I can't deny it, the way that you feel.
자, 거실 main view입니다. 벽면이고 천장이고 다 도장 마감입니다. 도장 시공 팀들이 샌딩을 하고 또 여러 번 뿌려서 한 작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도장 벽지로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 이상의 퀄리티를 좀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매입등 자체도 COB 조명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뷰티크사 이런 데서 많이 쓰던 조명입니다. 그래서 색감 자체가 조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200, 600각 유럽 수입 타일입니다. 약간 산호석 느낌이죠. 뭐 고객님하고 저희가 디자인 협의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마감 자재들이 너무 튀지 않는 자재로 좀 은은하게 고급스러울 수 있도록 이렇게 매칭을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And I still wanna hold you, but I can't decide, 'cause I'm a Gemini, two sides I should I'm a Gemini, two sides I should.
자, 하이엔드 고급 공사의 주방입니다. 지금 이 주방 안에 여러 고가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 조명은 이태리 조명입니다. 그래서 글라스 자체가 그라데이션이 있어서 요거를 이제 예술 작품처럼 하나하나 고객의 맞춤으로 커스텀으로 제작한 조명입니다. 여기저기 화려한 장식보다는 이런 식탁 등으로 포인트를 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태리의 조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스페인산 세라믹 상판입니다. 세라믹 상판의 컬러가 굉장히 집의 전체적인 바닥의 타일하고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예, LG 제품입니다. 김치 냉장고, 와인 냉장고 이렇게 해서 냉장고 세트로 들어가셨고, 인덕션 자체가 지금 이제 아일랜드 인덕션인데 상부에 동시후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배기가 되는 밀레 제품이고요. 이 정도의 제품 스펙이 있으면 이 수전은 독일제로 돼야 되는데 다행히 이 수전 자체는 국산입니다. 지금은 국내 수전으로 해도 이렇게 완성도가 잘 나온다는 거에 굉장히 좀 뿌듯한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Baby, don't you dare don't keep Me waiting, don't keep me waiting no more.
예, 고객님께서 워낙 옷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가구는 좀 편리하고 좀 좋았으면 좋겠다, 이런 니즈를 계속 얘기를 하셨고요. 예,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단 도어를 열었을 때 지금 안에 조명이 켜집니다. 그리고 도어 자체는 브론즈 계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칼라 자체도 walnut하고 약간 가죽 톤으로 해서 좀 고급스럽게 마감된 가구입니다.
It's about time you see what we, something about you and me.
자, 강남의 하이엔드 공사, 고급 공사의 차이는 또 방 도어와 욕실에 있습니다. 자, 욕실에서 설명드릴 부분이 좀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욕실의 입구 도어가 좀 특이할 겁니다. 지금 보면 브론즈 강화 유리에 컬러 스틸로 해서 프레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외국의 리조트나 호텔 가면 많이 이렇게 처리가 돼 있죠. 그래서 일단 입구벽도 좀 고급스럽게 일반 벽의 도어가 아니고 좀 개방감 있는 그런 벽과 도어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 타일 자체는 1200에 600짜리 유럽 타일입니다. 물론 뭐 요거보다 더 큰 대형 타일도 있긴 하지만 욕실이라는 건 이제 적당히 매지가 있고 그라데이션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대형화되다 보니까 약간 예술적인 느낌도 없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세면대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이 세면대 하부의 이 도어 자체를 이 타일을 커팅해서 이 도어에 같이 시공을 해달라, 예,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요 가구의 도어의 테두리면을 금속으로 접어서 이 타일을 시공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조박사가 제일 걱정되는 게 이게 이제 여러 번 움직이다 보면 이 타일을 저희가 뭐 에폭시나 본드로 시공을 하더라도 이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게 떨어졌을 때는 좀 발이 다친다든지 그런 사고 부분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가구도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인조 대리석으로, 그래서 안방 세면대도 세라믹 상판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는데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검토를 했을 때는 인조 대리석으로 저희가 메이플로 시공을 했습니다. 자, 샤워 부스 같은 경우도 욕실 자체가 크기 때문에 안에 스페이스 자체를 좀 크게 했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 자체를 강화 유리를 처리를 하되 무프레임으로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 무프레임으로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유리의 하중이라든지 안전을 고려해서 제작을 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유리 부스 자체가 천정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But I should keep it all together, but I won't. Hanging on to every letter, you're telling me forever.
I lose it, I lose.
자, 고급 공사의 차이는 부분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일단 뭐 전체적인 마감의 퀄리티가 또 다르겠지만 방문 같은 경우에 좀 차이가 납니다. 이덱 같은 경우는 저희가 주문 제작 도어를 썼습니다. ABS 도어 같은 경우는 단점이 좀 가볍습니다. 그래서 조박사가 공사를 많이 해보면 우리 이제 그 좀 연세가 있으시고 회장님들께서는 도어가 가벼우면 싼 도어다 하십니다. 예, 도어가 열릴 때는 좀 묵직해야 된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차, 뭐 벤츠 이런 차 이렇게 문 여실 때 묵직하게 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안에 스틸을 넣어서 주문 제작을 했습니다. 스틸을 넣는 이유는 묵직함도 있겠지만 이 문짝 자체가 밴딩이 되지 말라고 뼈대 작업을 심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방문 손잡이 같은 경우도 수입 하드웨어를 써서 좀 잡았을 때 묵직하게, 이렇게 내릴 때 이런 묵직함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요즘은 방문턱을 안 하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방은 원목마루입니다. 복도부터는 저희 타일입니다. 수입 타일. 근데 방문턱을 안 하다 보니까 이 문에 닫았을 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한 10mm 정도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 바닥 평활도가 10mm는 떨어져 있어야 문이 닫지는 않습니다. 띄우다 보니 좀 방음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방문을 닫으면 요 밑에 저쪽에서 버튼이 눌러지면서 하부 차단실이 닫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방음 효과라든지 차단 효과가 좋아지게 됩니다.
You love me like that.
우리 한 2달 넘게 공사를 했습니다. 도곡 포스코트 70평형. 뭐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쁜 그림보다는 부분 부분적으로 마감 스펙이 좀 다른 부분이 어디가 있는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뭐 저희가 뭐 바닥도 에디턴 플로어, 그 다음에 벽도 도장벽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도장 마감과 타일 마감을 했고, 그 외에 뭐 도어라든지 욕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다른 시공자재로 시공을 한 걸 보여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몇 개월 후에 또 이 현장 또 고객님이 아까 촬영을 허가하셨습니다. 그때 또 이제 전체적으로 아주 이쁜 고급스러운 가구들이 세팅된 상황에서 촬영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을 기약드리면서 오늘 촬영을 마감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떤 인테리어의 정보를 궁금해 하실지를 고민하면서 다음 촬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박사 화이팅!